삼성 라이온즈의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도 어느덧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번 캠프를 앞두고 삼성은 최근 들어 가장 과감한 전력 보강을 시도했는데요. 그런 변화가 팀의 새로움을 불어넣어 활력을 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 석원 기자입니다.
이번 삼성 라이온즈 스프링 캠프의 가장 큰 키워드는 새로움입니다. 선수들도 체감할 정도로 두터워진 팀 구성.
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제 팀이 조금 더 두터워졌다라는 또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또 투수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서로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어, 두터워진 불펜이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역전패가 많았던 지난 시즌을 보낸 박진만 감독 역시 이번 시즌 불펜을 두고 벌써부터 행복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뭐랄까 제, 저도 이제 좀 여유가 좀 생긴 부분이 있고 그런 지금 행복한 고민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작년이랑 그래서 분위기가 완전 지금 좋아져가지고 어, 올 시즌은 확실히 좀 좋은 불펜진으로 어, 지키는 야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약점이었던 불펜이 최고의 무기로 자리한 삼성. 새로 합류한 선수들은 빠르게 팀에 녹아들고 있습니다.
제 목표 개인의 자기 만족에 대한 기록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가을 야구 정도가 저는 최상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봄의 입구에서 가을을 외치는 선수단. 삼성 스프링캠프 새로움이란 키워드는 선수단 구성을 넘어 코치진에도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트레이닝 파트의 강화와 함께 투타 코치의 새로운 영입은 더 큰 효과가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젊은 선수들이 성장을 해서 어, 이 팀의 주축 선수가 돼서 다시 한번 어, 삼성 라이온즈가 왕조가 될 수 있도록 어, 좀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오는 칠 일 귀국하는 삼성 선수단은 구 일부터 한화와의 대전 원정으로 시범 경기에 돌입합니다. MBC NEWS 서건입니다.